삼삼이칠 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고요. 종목은 YG PLUS, 매수가가 육천오백삼십 원에 비중 십오 퍼센트, 수익 중인데 목표가를 얼마로 잡으면 좋을지 알려주세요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. 자, 최근에 엔터주들도 일 분기 정말 대부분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. YG PLUS 오늘 구 퍼센트 강세로 마감을 하면서 어, 이제 작년 팔월쯤에 고점을 뛰어넘어서 신고가를 또 기록을 했습니다. 전문가님, YG PLUS 목표가 얼마 정도로 좀 잡아볼까요?
네. 어, YG PLUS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뭐 자회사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지금 오늘 어, 살짝 윗꼬리를 달면서 칠천삼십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.
네. 음. 네.
이 팔천 원 정도까지는 목표가를 설정해두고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음.
왜냐하면 어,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이 고점, 어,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구만 원을 좀 돌파를 했거든요. 그래서 새롭게 신고가를 경신을 하고 어, 이제 주가 흐름들이 탄력적으로 흐름들이 좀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왜냐하면 일 분기 때보다 이 분기 때가 실질적으로 매출이 더 나올 거라고 보여집니다. 어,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블랙핑크가 글로벌 어, 이제 콘서트를 작년 시월부터 아직까지도 좀 끝나지 않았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분기까지 콘서트가 지금 진행될 거라고 보여지고요. 그리고 아시아 투어에서 이제 트레저가 또 아시아 투어를 또 진행을 했던 만큼 일 분기에 진행했던 부분들이 이제 이 분기에 실적이 나올 거라고 보여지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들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. 그리고 이제 YG PLUS 같은 경우에 이제 음원이나 음반 같은 경우 유통을 하고 굿즈 판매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제 콘서트를 통해서 굿즈 판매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 뭐 블랙핑크뿐만이 아니라 소속 아티스트들의 아티스트들의 어 이제 이제 음원 발매 예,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와이지, 어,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신인 걸그룹인 베이비몬스터가 또 이제 데뷔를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분기 역시 실적으로 우리가 지켜볼 필요성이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면서 목표가 한 팔천 원 선까지 지켜보셔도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 먼저 보시면 실적 부분들도 너무 잘 나오고 있고요. 일 분기도 뭐 워낙 좀 잘 나온 만큼 이 분기까지도 좀 지켜보고 실질적으로 여기 팔천 원 라인 근처까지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 흐름 봐도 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YG PLUS의 수익 축하드리겠고요. 목표가 팔천 원 부근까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의견 드렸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